앞이 캄캄해서 아무것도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열화상 카메라로 숲속을 스캔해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왼쪽으로 돌려보세요. 자, 손 한번 흔들어 보시겠어요? 자, 일어나 보세요. 다시 앉아 보세요. 자, 후레쉬로 한번 비춰보시겠어요? 자, 일어나 보세요. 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열화상 카메라 한번 비춰볼게요. 자, 잘 보입니다. 자, 이쪽으로 달려와 보세요. 자, 실화상 카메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 후레쉬 한번 비춰보세요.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자, 다시 한번 열화상 카메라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자, 후레쉬 한번 꺼보시고요. 피를 흘리며 도망가는 동물의 혈흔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지 않는데 열화상 카메라를 보겠습니다. 자, 각도 조금만 올려보세요. 자, 후레쉬로 혈흔을 찍어 보시겠습니다. 자, 다시 후레쉬를 꺼주시고 열화상 카메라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조금씩 앞으로 가시겠습니다. 자, 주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열화상 카메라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자, 지금 공원 벤치에 누가 앉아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한번 흔들어 보시겠어요? 자, 주위를 한번 더 둘러보시겠어요? 자, 한번 흔들어 보시겠어요? 자, 주변이 보이지 않는데도 열화상 카메라로 쉽게 주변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